정식 선물 거래소 CCL 컬처캐피탈에서 진행 중인 무료 이벤트를 소개합니다. CCL 거래소 이벤트 총정리, 유튜브 구독 이벤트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현금 지급 이벤트. CCL 신규 가입자 대상으로 현금 10만원 지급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데모 계좌 발급받고 코인, 주가 지수, 원자재, FX 외환 등 원하는 종목으로 모의 투자하시면 됩니다. 목표 금액 달성 시 현금 10만원 즉시 지급해드립니다. 상승과 하락의 양방향 매매가 가능한 선물 거래로 상승할 때 하락할 때 모두 수익 만들어보세요. 이벤트 참여 방법. 첫 번째, 이벤트 전용 가입 링크로 가입 후 이벤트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두 번째, 담당자를 통해 발급받은 데모 계좌로 거래하여 목표 금액을 달성하기. 세 번째, 담당자 확인 후 현금 10만원을 즉시 지급해드립니다. 이벤트 전용 가입 링크 및 참여 문의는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이벤트 참고사항입니다. 단독으로 가입하여 만든 데모 계좌는 인정되지 않으며 반드시 담당자에게 발급받은 데모 계좌만 참여 가능합니다. 이벤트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로 회원 가입 후 이벤트 참여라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2. 30% 추가 지급 이벤트. CCL 거래소 입금 시 입금 금액의 30%를 추가 지급해드립니다. 300달러 이상 입금 시 횟수 상관없이 무제한으로 30% 추가 지급됩니다. 쉽게 말해 1000만원 입금 시 입금 금액의 30%, 300만원을 추가로 지급받아 총 1300만원으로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참고사항입니다. 300달러 이상 입금 시 무제한 추가 지급되며 실시간 환율에 따라 달러로 환전되어 자동 지급됩니다. 기존 20% 추가해서 30%로 상향되었으며 기간 한정으로 추후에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문의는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3. 신규 가입 100달러 이벤트. 이벤트 전용 가입 링크를 통해 가입한 모든 신규 가입자에게 투자 지원금 100달러를 무료 지급해드립니다. 이벤트 전용 가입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이벤트 참고사항입니다. 반드시 이벤트 전용 가입 링크를 통해 가입해야 정상 지급되며 신규 가입 이벤트는 1인 1회 한정 지급됩니다. 본인 확인이 안 되는 경우 지급이 불가하니 가입 시 메일 주소와 연락처를 정확히 입력해주세요. 가입 시 순차적으로 안내드리고 있으며 고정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가입 완료라고 보내주시면 더 빠른 처리가 가능합니다. 중복 가입 및 이벤트 악용 방지를 위해 반드시 담당자 확인 후 지급됩니다. CCL 거래소는 어떤 곳인가요? CCL culturecapital 거래소는 CFD, 선물 중개 권한인 글로벌 라이센스를 취득하여 SVG 정식 인가된 CFD 거래소입니다. 나스닥, S&P 500, 항생 같은 세계 주요 주가지수부터 코인, 주식, 외환, 원자재 등 모든 거래가 가능한 글로벌 CFD 선물 거래소입니다. 선물 거래란? 선물 거래는 주식처럼 가격이 상승해야만 수익 나는 것이 아니라 가격이 오르거나 떨어져도 모두 수익으로 만들 수 있는 투자 방법입니다. 상승, 매수, 하락, 매도의 양방향 매매로 상승장, 하락장 등 어떠한 상황에서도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특히 CCL 거래소는 낮은 증거금과 저렴한 거래 수수료를 자랑하며 최소 0.01 계약부터 소수점 거래가 가능합니다. PC, 모바일, 태블릿 등 모두 이용 가능하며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거래 환경을 제공합니다. CCL에서 무료 혜택받고 상승, 하락 양방향 매매로 더 많은 수익 기회 잡으세요.
이벤트 관련 문의 및 해외 선물에 대해 궁금한 점은 영상 설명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CCL 구독 이벤트. 지금 CCL 채널 구독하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실시간 체험방 무료 입장과 투자 지원금 100달러를 무료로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